반갑습니다. 아, 금방 저를 소개할 때 그 레전드라 그랬는데 이 레전드는 끝난 사람인데 간 사람이요? 간 사람인데 아직 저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는 레전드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저는 음, 지금 바로 전에 우리 그 랜드고 중개법인의 그 정창용 이사님이 어떤 상가를 하시면서 그 성공 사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사실 연관성이 좀 있는 어, 주제일 수도 있다. 어. 자, 제목은 어떤 상가를 고객한테 추천해야 하는가라는 주제인데 과연 어떤 걸 해야 되죠? 자, 볼까요? 넘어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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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도대체 이제 앞으로 중개업을 창업을 하고 또는 현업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연 어떤 상가를 고객한테 추천, 추천해야 되는가? 굉장히 정말 우리가 중개업에서 정말로 중요한 주거용 부동산을 하면서 상가라는 부동산을 뭐 사실 꼬마 빌딩도 어떻게 보면 상가의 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꼬마 빌딩에도 일 층에는 상가가 들어가고 뭐 이 층, 삼 층, 사 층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 사무실들이 임대가 맞추는 주는 경우가 많으니까. 자, 그러면 이거를 구분을 안 하면 굉장히 헷갈려 합니다. 어, 어떻게 헷갈려 하느냐? 먼저 바로 전에 우리 정창용 이사님께서 말씀하신 상가, 아까 이디알을 임대를 맞추고 그 다음에 꼬마 빌딩 매매, 그러니까 강남에서 이 중개업을 집중적으로 지금 하고 계시고 중개업 창업 장소가, 그리고 어떤 분은 동탄 이 기 신도시나 향후에 공급되는 제삼 기 신도시나 뭐 마곡지구나 미사강변 신도시, 또 예를 든다면 어, 장인 뉴타운, 현재 새로 재개발이 돼서 뉴타운으로 공급되는 장인 뉴타운, 뭐 조금 시간은 지났지만 은평 뉴타운 같은 새롭게 공급되는 상가 아파트가 새롭게 공급되는 곳에서 중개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상가에서 볼 때 사실 어떻게 보면 주거용 부동산 마찬가지인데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다. 이걸 구분을 하고 우리가 상가를 어떻게 중개해야 되는지, 어떤 상가를 어떻게 고객한테 소개를 해야 되는지가 이해가 됩니다. 자, 다시 강남역이나 교대역이나 신림역이나 건대입구역이나 부산의 서면역이나 덕천역이나 이렇게 이미 모든 건물이 완성이 됐고 상권이 형성된 곳에서 중개업을 창업하는 경우와 현재 도시가 새롭게 만들어지는 곳에서 중개업을 창업하는 경우, 그때 상가를 중개하는 접근 그리고 고객한테 브리핑하는 내용이 완전히 다릅니다. 조금 전에 또 우리 정창영 이사님 음, 자꾸 성함이 나오는데 좋은 거예요, 이거는. <laughs> 말씀하신 대로 강남에서 중개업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디알을 임대를 맞췄다는 것은 뭐냐면 이미 그 건물은 오래전부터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전에 건물이 완성된 곳에 거기에 이디알을 임대를 맞추는 경우, 또 하나 꼬마 빌딩을 매매를 하셨답니다. 그럼 그 꼬마 빌딩도 강남역 인근에 있으면 역시 삼십 년, 사십 년 건축이 준공이 된 지 사용승인 난 지 삼, 사십 년 된 건물을 매매를 하신 겁니다. 여기하고 다른 신도시, 택지지구 같은 곳에서 또는 뉴타운 곳에서 새롭게 아파트하고 단지 내 상가하고 근린상가가 공급되는 곳에서 중개업을 할 때는 다릅니다. 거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일단 시작이 분양입니다. 상가 분양. 그래서 엠지엠이란 말도 나왔는데 일단 그러한 신도시나 택지지구나 뉴타운 쪽에서 중개업을 하시면서 상가를 손을 댈 때는 상가 분양 물건을 집중적으로 하게 됩니다. 왜? 이제 상가가 건축 중이니까. 그리고 임대를 맞추는 것도 건물이 준공된 다음에 다양한 업종으로 우리가 거기서 이제 중개업 창업을 해서 일할 때는 다양한 업종으로 새롭게 임대를 다 맞춥니다. 이랬을 때 과연 내가 어디에서 중개업을 창업하느냐에 따라서 크게 볼 때 이미 도시가 완성된 곳, 상권이 형성된 곳과 도시가 진행되는 곳, 현재 신도시가 만들어지는 곳, 뉴타운이 공급되는 곳에서 중개업 창업할 때 상가 중개는 극명하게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떤 주제를 도시가 진행되는 곳, 앞으로 삼 기 신도시, 부산의 동부산 관광단지, 대구 같은 경우에는 대구는 동대구역이 있죠. 동대구역이 있죠. 서대구역, 역세권 개발계획 나왔죠. 관심들 되게 많죠. 그런 곳에서 만약에 중개업 창업을 한다라고 했을 때 상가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어떤 상가를 고객한테 분양을 받으세요 라고 해서 분양계약이 체결되면 엠지엠을 떳떳하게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상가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뭐 제가 강의할 때는 이건 항상 얘기합니다. 그래서 질문을 하면 절반 정도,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뭐라고, 어, 답변을 하냐면 입지라고 얘기합니다. 이 부분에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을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부동산에서 입지는 정말 중요하다. 맞다. 그러나 상가에서는 다르다. 정말 다르다. 무슨 얘기냐면 사, 상가는 일반 주거용 부동산과 토지 위에서 없는 용어가 일단 나옵니다. 유동인구란 말이 나오고, 그 다음에 상권이란 말이 나오고, 동선이란 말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 아파트는 이 아파트는 상권이 어떻다, 이 아파트는 유동인구가 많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이 아파트는 입지가 좋다, 이 토지는 입지가 좋다 얘기를 하지. 하지만 상가도 물론 이 상가는 입지가 좋다 얘기해요. 그러면서 여기는 상권이 어떻다, 이 앞으로는 유동인구가 많다, 여기는 동선이 어떻게 잡힌다는 얘기를 같이 한다고. 즉 우리가 부동산에서는 첫째도 입지, 둘째도 입지, 셋째도 입지인데 상가를 따로 놓고, 부동산 중에 상가를 따로 놓고 보면 입지 중요한데, 제 견해, 지금까지 전국적으로 상가를 보러 다니고 답사를 다닌 제 경험치로는 입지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상권이다. 사실 많은 언론기사 중에서 어떤 게 나왔냐면, 뭐 유튜브도 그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아, 혁신도시는 칠십 퍼센트가 불 꺼진 창이다. 상가를 얘기하는 겁니다. 혁신도시에 있는 상가는 칠십 퍼센트가 불이 꺼져 있다. 즉 칠십 퍼센트가 공실이다. 그럽니다. 그런 기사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정말 많습니다. 대한민국의 혁신도시, 서귀포 혁신도시까지 아홉 개 있죠. 공실 천지입니다. 그러면 그 상가들이 입지가 안 좋냐? 그렇지 않습니다. 가보면 각지에 있는 거, 횡단보도 앞에 있는 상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옆에 아파트도 뭐 오백 세대, 천 세대 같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혁신도시니까 공공기관 내려와서 옆에 있고요. 입지 좋습니다. 그런데 그 건물 칠 층짜리에 보면 아직도 준공된 지 삼 년, 사 년, 오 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공실인 상가들이 삼 층에도 두세 개 있고 사 층에도 두세 개 있고 일 층도 후면부에 또 몇 개 있고, 그냥 보면은 입지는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왜 공실이지? 왜 임대가 안 나가지? 이게 피거든. 그래서 저는, 저는 우리가 중개업을 하면서 상가를 할 때 단순 매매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새로 공급되는 상가를 고객들한테 브리핑을 통해서 이 상가는 이러이러한 가치가 있으니까 분양 받으세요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 분양을 받으라고 할 때 어떻게 우리가 먼저 판단을 한 다음에 고객한테 분양 받으라고 권유해야 되는지. 왜 분양 받으라고 권유해야 돼? 아까 들은 대로 엠지엠 받아야 되거든. 엠지엠이 중개보수보다 훨씬 세요. 기본적으로 상가는 한 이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분양가 대비. 오억짜리 상가 이 퍼센트면 천이고요. 일 층 상가 십억짜리 많거든요. 분양상가 이 퍼센트면 이천만 원이에요. 물론 여기는 양타는 없습니다. 양쪽에서 받는 건 아닙니다. 얘는 분양수수료이기 때문에 중개보수가 아니고 분양수수료이기 때문에 법적인 제한 없습니다. 어떤 데는 삼 점 오 퍼센트 주는 데도 있어요. 십억짜리 상가 엠지엠 삼 점 오 퍼센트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아, 그것만 하고 싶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과거의 선배님들이 정말 많이 상가 분양시장 신도시에 들어가서 중개업 창업하면서 분양 물건 고객들한테 많이 브리핑해서 분양을 받게 했어요. 투자 권유를 했어요. 그런데 준공된 다음에 나중에 공실로 되어 일 년, 이 년, 삼 년씩 공실된 상가들이 천지란 말이에요. 전국적으로. 그럼 그거를 중개했던 엠지엠을 받았던 선배 중개사님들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물론 나는 돈을 벌었어. 하지만 내가 적극적으로 밀었어. 여기는 이러이러해서 투자 가치가 있으니까 대출 오십 퍼센트 받고 분양 받으세요. 나중에 임대 수익률 몇 프로 나올 겁니다. 라고 얘기를 많이 했거든. 그런데 본인이 생각한 대로 안 됐거든. 그게 결정적인 게 뭐야? 입지는 눈으로 보여요. 누구나 현장을 가보면 아, 이 상가는 이 차선 도로를 끼고 있구나, 이 차선 도로 접해 있구나, 각지구나, 얘는 주출입구에 옆에 있구나, 얘는 후면부에 있구나, 얘는 삼 층 상가구나, 엘리베이터에 가깝고 화장실에 가깝고 어쩌고 저쩌고 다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입지가, 입지는. 그러나 상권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앞으로 현재 여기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더 올 것이고 향후에 이 사람들이 올지 안 올지를 판단하는 거고, 즉 예측을 하는 거야. 상권은. 이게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개업을 창업을 할 때 특히 신도시, 택지지구, 제삼 기 신도시, 제삼 테크노밸리, 뉴타운 해서 우리가 할 때 상권을 정말 잘 봐야 돼요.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를 우리가 판단해야 되거든요. 그게 상권이에요. 앞으로 여기가 상권이 더 좋아질까? 상권이 나빠질까? 현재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그 대표적으로 상권이 현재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게 아파트 단지 내 상가예요. 뒤에 천 세대가 있으면 영원히 천 세대예요. 재건축할 때까지. 뒤에 오백 세대 있으면 그 단지 내 상가 상권 배후 세대는 그냥 영원히 오백 세대예요. 역시 재건축할 때까지. 그래서 단지 내 상가는 투자하기가 편하다. 왜? 입지는 바로 보이고 상권, 세대수, 배후 세대도 오백 세대, 칠백 세대, 천 세대가 바로 보이니까. 그래서 단지 내 상가 투자하면 안정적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 중개하시는 분들도, 중개업 하시는 분들도 역시 단지 내 상가 권유를 편하게 해요.
그러나 전철역이 새로 만들어지는 곳, 새롭게 도시가 만들어지는 중심 상업지역, 일반 상업지역, 근린상업지역의 그 많은 상가들을 갖다가 고객들한테 엠지엠을 받기 위해서 브리핑하기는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자, 샘플 하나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상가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제 견해로는 뭐다? 상권.
상권.
지금 강남역 상권이 현재, 현재 좋을까요, 나쁠까요? 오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원래는 오프라인에서 한 천 명 앞에서 우리가 강의를, 어, 알에스에이 과정에 대해서 이런 강의도 하면서 어떻게 보면 뭐 믿기도 하고, 하고 바람직도 자, 잡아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라이브 형태로 하잖아요. 그러면 현재 강남 상권이 좋습니까? 그냥 현재 기점으로 안 좋습니다. 왜? 사람들이 안 옵니다. 밤 아홉 시만 되면 오늘부터 서울은 다 집으로 가랍니다. 모든 영업장 끝납니다. 건물들, 상가들은 그 자리에 그대로 현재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입지에 상가들은 그대로 있나요? 없나요? 그대로 있어요. 전철역 그대로 있나요? 없나요? 그대로 있어요. 근데 뭐가 사라졌지? 강남역에 오던 소비자들이 코로나 때문에 못 오는 거잖아. 이 소비자가 상권이에요. 강남역에 있는 이 많은 건물들 다 알아요. 아, 얘는 뒷골목에 있구나, 얘는 도로변에 있구나, 전철역 오 번 출구에서 가깝구나, 어쩌구나. 물론 강남역은 원체 사람들이 서울 수도권에서 많이 오던 곳이니까, 즉 많이 오던 곳이야. 이거를 코로나 때문에 못 와. 그럼 여기는 상권이 지금 현재, 현재 굉장히 약화된 거야. 물론 이제 백신도 나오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다시 소비자들이 오겠죠. 먹고 마시고 학원 다니러 오겠죠. 그럼 다시 여기서 장사하신 분들, 영업하신 분들 매출 증가되겠죠. 그럼 다시 상권이 코로나 종식으로 인해서 상권이 다시 좋아지는 거야. 이거를 우리가, 우리가 상가를 앞으로 하실 때 이거는 어떤 업종을 임대를 맞출 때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업종을. 자, 비어있는 상가에다가 편의점을 집어넣는다. 예를 들어서 커피숍을 집어넣는다. 꽃가게를 집어넣는다. 그럼 그 가게가 장사가 잘 돼야 되잖아. 장사가 잘 되기 위해서는 소비자가 많이 와야 되잖아. 그 소비자가 뭐야? 그 업종에 대한 상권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어떤 상권의 상가를 고객들한테 권유를 해야 되는지 하나, 샘플 하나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상권이란 뭐야? 상권 소비자의 범위. 소비자의 범위는 어떻게? 정주 인구 플러스 유입 인구. 정주 인구는 그 아파트 세대수, 현재 그, 어, 상업지역에 있는 오피스텔 거주자들, 거기 오피스 상권이면 거기에 근무하시는 분들, 만약 지산, 지식산업센터 내에 있는 상가 같으면은 거기 근무자들, 이런 분들을 정주 인구라고 표현하고요. 정주 인구가 많을수록 좋은 거겠지? 거기에 플러스 뭐까지? 유입 인구가 와야 돼. 근데 그냥 누나? 볼만한 게 있고 먹을 만한 게 있고 즐길 게 있어야 가는 거야. 자, 그래서 소비자의 뭐다? 정주 인구 플러스. 그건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 수가 있어. 뒤에 아파트 세대수 뭐 그런 건 어떻게 구분을 하고 정주 인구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는 접수해. 본 강의에서 들어, 알에스 오기에서 제대로 전달해 드릴 테니까 기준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게.
네.
단 이게 강남역에서 중개업을 할 건지, 신림역에서 할 건지, 서면에서 할 건지, 덕천역 상권에서 할 건지, 남포동 광복동에서 할 건지, 동성로에서 할 건지, 아니면 신도시에서 택지지구에서 할 건지, 이것만 정해지면 거기에 맞게 접목시키면 돼. 자, 유입인구 됐어. 개념 됐어. 자, 그러면 샘플입니다. 음, 상권 활성화하면 업종, 아이템, 백화점, 대형마트 업종 다 있으니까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물론 우리 중개 대상 물건은 아닙니다. 골목 상권, 트렌디한 업종, 젊은이들을 위한 업종들이 하나씩 둘씩 생기니까 젊은이들이 에스엔에스를 보고 다 가는 거야. 그래서 골목 상권이 활성화되는 거야. 그 트렌디한 업종이 사라지면 골목 상권도 죽는 거야. 그게 대표적인 게 경리단길이야. 그 다음에 맛의 거리, 음식의 거리. 우리 막 맞잖아. 어떤 뒷골목에 보면 음식점들 쫙 있잖아. 먹자골목, 뭐 맛의 거리, 테마거리, 어쩌고 저쩌고. 그럼 젊은 애들 먹고 마시고 놀기 위해서 가잖아. 그럼 이 층에 노래방 있고 당구장 있고 층 모텔 있고. 자,